뭐가, 그래서 딱 여러분이 알아야 될 거는 합을 하면은 세력이 강해지는 건 틀림없죠. 그런데 합을 하면 변한다. 어, 합을 하면 항상. 그 다음에 합에도 극합이 있고 생합이 있어. 어, 극하면서 합하는 거는 뭐냐? 묘술합이 바로 그렇거든. 묘목이 토를 극하면서 합을 해.
자축도 그거 자축도.
예. 생하면서 합하는 건 뭐냐? 진유가 합이지. 토생 금하면서 합을 해. 근데 이런 것이 조금씩 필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묘술을 합함으로써 묘목은 어떻게 되고 술토는 어떤 작용을 하냐, 어떻게 변하냐, 요걸 알아야지 써먹을 수 있다. 여러분이 이래 합은 이제 잘 알지? 합하락하는 이유를. 그 딴 사람들 합, 왜 이래를 합하락 하냐면, 글쎄요. 파하라 했으니 파지요. 그밖에 설명 못하는 사람이 있어. 그래갖고는 못 써먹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이제 여러분이 딴 데서 못 들었던 거 다 이제 하게 되는데, 그 록에도 먹고 그 저기 정박사 록은 뭐랬노? 응?
영역이고.
몸이 돼.
예.
그렇게 이제 그것도 록도 변화가 있어. 록도 탈록이 있고, 응? 록을 뺏긴다는 얘기, 탈록은. 그 다음에 파록이 있고, 록이 부서진다는 얘기.
록이라는 근록입니까?
근록은 월지에 록이 있는 걸 근록이라 그러고, 일지에 있는 것을 이제 절록이라 그러고, 시에 있는 걸 기록이라 그러거든.
아, 그럼.
근데 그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 근데 한 가지 그 한 거는 월지에 록이 있으면 장남 장녀가 많아.
예. 아, 그거는 백 퍼센트 맞대요.
어, 근데 백 퍼센트는 없어. 사실 나는 백 퍼센트 안 보고 팔십오 퍼센트밖에 안 봐요.
아니, 그거는 내가 은, 다 물어봐도 그거는 맞더라고요.
어, 어. 그래. 그러니까 백 퍼센트는 아닌데, 그래도 통계상으로 보면 팔십오 퍼센트는 정확해요.
예.
나는 백 퍼센트를 말 안 해. 누구한테든지 내 사주 보면서 나는 팔십오 퍼센트밖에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이야기하는 사람이니까.
선생님, 저도 예, 월지에 그 녹인데도 저게 장, 장난 아니던데.
응?
월지에 녹인데 장난 아니잖아요.
그래, 그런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백 퍼센트가 아니라. 그러니까 팔십오 퍼센트 정도는 그래야 되는데, 장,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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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록이, 그, 그 록이, <laughs> 인수하고 일간이, 일간이 가까워야 장남 장녀던데.
어,
일순대 아니다.
아니, 인수인데요.
근데 그,
내 일간하고 가까워야, 예.
가까운 근데 독이.
자, 요 여자가 있는데, 여기 월지록이잖아.
근데 이거는 록이 탈록이 된 거예요. 탈록이 뭐냐? 내 욕이지만 형제가 앉아있어. 그러면 형제한테 뺏기는 녹이, 녹을 뺏기는 거예요. 여기 탈록이다. 그래서 이 사람은 저거 아버지 저거 엄마 재산이 좀 있었는데 저기 화명동에 땅이 좀 있었는데 하나도 유산 상속 못 받았고 남동생이 전부 다 착복하고 말았어. 그 다음에 저 남편 죽고 저 남편 재산을 지가 상속을 받아야 했는데 남편의 여동생이 전부 다 착복하고 말았어. 이게 탈록이다. 뺏긴다. 예.
월지에, 월, 월, 월주에 있는 것이 저렇게 저, 모두 다 저렇게 되는 게 탈록이라는 거죠.
예. 그렇지. 예. 여기 앉아있냐고, 비견이.
만약에 비긴이 안 앉아있고 탈록이 할 수가 없지.
앉아있으면 탈록이라 할 수가 없지. 예, 없어. 그래서, 임인의,
아, 예. 비견 겁재가 앉아있는 게 탈록이네요.
그렇지, 내, 내 앉아있는 게, 무신의, 경자의, 신사. 이 여자는 여기 록인데, 무토가 앉아있잖아. 그 탈록이라 할 수가 없어. 응? 이거는. 여기에 경신이 앉았으면 탈록이야. 그래서 이 여자는 집안에 저거 태어나기는 장남으로, 장녀로 못, 역할을 못 했는데, 장남집에 결혼을 해가 장녀 역할을 하는 것이야. 록은. 그래서 여러분이 이야기할 때도 무조건 그렇게 하지 말고, 당신은 친정에서 장남 장녀 역할 못 하면은 시집에 가서라도 또 결혼해서라도 맞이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틀리지 않습니다. 요거까지는 배웠지? 응? 서에서 배웠지? 요거까지는 탈록이란 거.
네.
배웠나? 들었나? 기억 안 나?
기억 안 납니다. 이제 방금 들었어요.
요, 이건 들었지? 어.
방금 들었어요.
근데 이제 이거를 변화시키기가 또 모든 것은 변화법이라는 게 있어요. 항상 변해. 그래서 좋은 자료를 갖고 서울에서 그 왔는데 아주 그 좋은 자료야. 남자인데 여기 록이 돼 있노. 응? 요거는 록을 찾으려고 하면 임과 해가 록 아이가. 임수의 록은 해고 해중의 임수고 똑같. 그래서 항상 록은 동일하게 취급해. 요거는 아주 활용해보면 정확하게 떨어져요. 그럼 간이, 이거는 간이다. 천월 기인간이다.
간이 여기 있던 간이 너무 멀리, 아주 멀리 타향 타고 있어. 가, 남자 사주에 간은 자식이니까 당신 자식은 당신 집을 떠나가 저 먼 타향 타국에서 공부하겠네. 맞습니다. 어디서 그만, 어디서 아 공부해요? 가끔은. 예. 인도, 인도에서 뉴델리 대학에 다닙니다. 한국에서 인도 엄청 멀잖아. 활용하시오, 앞으로. 예?
아니, 임에서 해가 천을 기인단 말입니까?
정정이.
정에서 해는 천을 기인이거든.
아, 정에서 천을 기인데, 아니.
어, 했는데, 록은, 요 놈이 여기, 여기 있잖아.
예. 예.
임수의 록은, 그렇게 여기 어렵다 하는 얘기요. 임수의 록은 여기인데, 요거는 누구냐? 자식이잖아. 정화에.
예.
자식이 집에 있다가 저 먼 타향 타국에 공부하러 나가 있어. 왜 공부하러 나가 있냐? 임수는 임의 식신문창이지. 왜 공부하러 나가 있는 자식은 상당히 똑똑한 애예요. 왜? 임인으로 보니까. 또, 이 사람의 간이 직장이잖아. 직장이 집 가까이 있을 때는 여기 있지만 나갈 때는 먼 타국 타향에서 직장생활을 해야 돼. 그래, 그렇게 안 했을까? 이게 상해도 근무하고 어디 멀리 나가 있었는데 그 직장이 뭐예요? 하니까 처음에는 뭐 특수한 뭐 경찰 계통이다 그더니 나중에는 저 요새 말 많은 거 저기 안기부 국정원, 요즘 국정원이야까지. 어.
아, 임에서 해가 근록이다, 이 말이지.
그렇지. 이미 해.
임에서 해가 근록이고, 정에서 해는 천을 기인이고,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럼 일주만 보지 말아라. 에? 어. 그러니까 같은 이론으로 그 저기 강주 여자 있잖아.
아,
그 여자도 보면 이제 여기 나오는 거야. 강주 고여사 사주가 요렇거든. 요거 요거 록이잖아. 요거 록이 여기 있잖아. 그지? 요거하고 똑같잖아. 봐봐. 요거는 여자가 여기 자식이니까 자식이 여기 있다가 여기 올라왔잖아. 이 사람 자식도 멀리 타임 타고 가서 생활하게 돼. 이제 요거 활용이야, 로고를.
그 선생님 요게 그 요거 병자 계사
응. 어, 어, 어.
요 항유가 한번 교대로 한번 해봐지.
응?
병자에, 계사에,
병자, 계사, 병, 병진, 병신.
병진에, 병신?
예.
응.
그 여기 이제 칠십구, 그, 을에 들어와.
뭐, 이런 놓자.
을유, 을유 들어와.
어, 얼루 들어오고 뭐고, 여기 로가 이가.
예.
이 록은 뭐, 여기, 여기, 그 볼 것도 없지. 이거 형제 로가 이가, 이거는. 그러면 이 사람한테 형제가 과거에 골로 갔다 해석을 할 수 있는 것이라. 예.
병자, 계사, 병진.
그 다음에 이것은 형제가 여기 있는 게 멀리 간 게 아니라, 이거는 크게 먼 거리가 아니고 여기서 꺼지니까 저 북쪽으로 어디 나간 형제가 살고 있는 형제가 있느냐, 이 사람은 남쪽에 있다 그러면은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병진, 병신 이래 되거든요.
이거 병신?
시, 시, 시주의 병, 병신이고,
아, 시주에 병신이고,
예, 일주의 병진이라.
일주에 병진, 진인가?
예.
병진이고
예, 진, 진,
예, 예. 진.
진이고, 응.
예, 일, 시주의 병신, 또 병이 또 하나 더 있어요.
병신.
네?
병이 또 하나 더 있어요, 시주에.
시주의 병신.
아, 여기에,
예, 예, 시, 시,
그 밑에 병신.
아, 여기에
예, 병,
시시, 아니, 아니,
병신하고 있다.
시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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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주에.
아니. 시주에.
시주에 병, 아, 병신시다.
병신.
예, 예.
어.
그, 녹이 그 하도 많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거는 계사시고, 계사고,
예, 예, 다시, 예, 예, 예. 그,
어.
병이고.
전부 다 사가마.
그럼, 이거는 녹이, 이래서 이건 특별하게 녹을 볼 거 없잖아. 여기 있는 게 쭉 안 나다가 이래 되면 멀리 이동을 됐다고 하지만은, 이거는 형제궁이니까 전부 다 형제가 한 놈, 두 놈, 세 놈, 네 놈 나왔는데, 그래도 제일 똑똑한 놈 니가 아이가.
예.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라.
예.
그래, 형제한테는 골로 안 갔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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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 남편도 돌아가시고, 예, 여자예요.
이게 누구 여자인데? 어.
칠십구 세인데.
여자 같으면 이거는 문제가 많지. 형제도 골로 갔고, 요거는 뭐예요, 요게?
예.
진이. 진이 뭡니까?
그러니까, 자식 아닙니까?
헤헤, 참.
관고 남편, 남편
에? 뭐야, 진이?
하계, 하계사.
참, 또,
관고.
병진,
하계살이고 또 뭐예요?
남편 보자.
어.
남편.
강고 아이가, 강고.
예, 관이 보자.
광고. 아,
자, 강고가 일지에 있으면 뭐라고 했어요?
남자를 내 치마 밑에 넣어가지고 꼼짝 못하게 만들어.
남자 작살나는 사자 아이가, 한마디 해서. 남자 조절하고, 남자 관리하고, 그 다음에 간 입고 되면 남자가 사별하는 팔자예요. 근데 계에서 봐요. 신에는 걔는 사지제, 여기는 입고제.
또 사회는 태지인데 이 물이 바로 정류수가 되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어, 이 계수는 전신의 불더미 사이가 증발하는 거예요.
아까 예.
그래서 이런, 그래서 이럴 때는 뭐, 너그 남편 어디로 사라졌노?
물이 물이 모일 수가 없네요.
남편이 그냥, 네, 남편이 그냥 없어져.
증발한 게 사라졌다 그러잖아. 그러니까 남편 사라지지 살지를 못해.
남자가 살지를 못하겠네, 그래, 그래서.
어,
근데 요 결혼을 하자 말자에 남자가 정신병이 걸려.
어, 어. 이거는 뭐 어쩔 도리가 없어. 그래 대신에 이 여자는 뭐냐? 많은 남자 상대해야 돼. 알게 모르게. 왜 그럴까?
자기 너무 불이 많으니까 따뜻한, 시원한 남자가 자기 해줘야 되지.
그것도 있어. 그래, 그것도 있어. 또, 또
자, 자기, 자기 앉은 자리 골라서 그래.
신자진 관국이 있잖아.
네, 진짜 지금 방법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꾸 해도 그게 안 보인다는 얘기야.
신기.
아, 아니,
간이 많으면 여는 저는 막 온다는 얘기야, 이가.
아, 신자진 거는 신자진 광고가
그런데 문제는 뭐냐? 지지에 있는 거는 아마배가 돌아온 거는 귀신도 모르고 저 혼자 맞는 거거든. 밖에 나타나가 많이 넣으면 간살 혼자 내가 이리 쉽게 알아. 지지에 있는 거는 지가 들통이 잘 안 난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자리에서 올라간 거 아닙니까, 걔가?
자에서 올라도 요즘 한 마리거든.
하나는 정발돼 버리고,
어.
올라가면
아,
가령 여러 개 있는데 이제 임신시가 됐다 하면은 요거는 간살 혼잡이 되고 이거는 쉽게 애인 있는 것도 나타나고 나타나지만은 요렇게 딱 숨어 있는 거는 잘 안 나타나.
증발하고, 올라가면 증발해버리고, 올라가면 증발하고. 이게 뭐,
이제 대운 세운에서 거기 딱 나타나게 춤을 받고 이러면 나타날까? 근데 이 여자는 바깥으로 왜 봐? 밖에만 볼 적에 이 남자는 하나뿐이고 남자는 뭐 했겠어? 이 사람의 남자는 이 여자 만나기 전에 한번 여자 거쳐왔던 남자로 봐주거든? 왜? 걔에서 보면 여기 첫 여자 아이가?
예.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거거든? 어. 그러니까 세 여자가 한 남자를 두고 경쟁하는 상이 돼 있어, 바깥에는. 그래서 시지로 들다 보니까 완전히
네.
어, 그래.
간이 국을 잃었잖아.
진짜 내가.
음. 그리고 이 여자는 남자 때문에 굉장히 고통을 안 받았던가?
엄마 엄청 받았지. 그래 이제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돼요.
어. 네, 왜 고통받았느냐? 자가 지 록이 지 몸이라 그랬지.
몸
어, 록은 몸이라 했잖아. 자수가 요거를 급살을 해.
수고.
어, 신자지는 사가 급살인데 자중에 계수가 탁 올라있기 때문에 급살이 발동시입니다.